이거는 창이야, 창. 지금 어제 이걸 너무 크게 했지, 그지?
네.
이거는 칼이지.
네.
창은 앞에 작아 이래.
아, 맞아.
그럼
펜 같기도 하네요, 선생님.
잘 그리지?
이 창이에요. 아니 창.
창.
창. 옥.
요거지, 그지?
네.
자, 요거는 여기서 이렇게 됐지, 그지?
이 불은 어디서 꺼요? 이곳에서 꺼요?
예, 거기서.
꺼요, 비춰가지고.
이거 봐.
옥. 연.
이게 연자가 아까 연 열어봐. 치자가 아니야? 저왜?
연.
연자를 내가 어디다 해놨나?
뭐 옥치다, 선생님.
아, 그러지 말아라 좀.
아, 죄송해요.
내가 인간은 이래 믿으면 안 돼. <laughs> 자, 봐.
<laughs> 심한 말씀을. <laughs>
너 됐지, 그지? 이렇게. 자, 이렇게 돌고, 이렇게 돌고, 여기서 이렇게
네. 네.
하나, 둘, 셋, 이렇게. 이거는 상형이 없어.
네. 아, 치라는 게.
쓰질 않아.
네네네.
우리나라에서.
네네. 연.
이거지.
연.
어려봐. 이거지, 이거.
연. 네네. 연.
자, 한번 봐.
연.
불 떼는 것 같아요.
아궁이에 불 떼는 거예요?
음.
연기가 지붕으로, 굴뚝으로.
연기가 굴뚝에서.
연기가 평평평평.
<laughs> 꿈보다 해몽이 좋다더니.
<laughs> 연기가 평평평 올라가.
벽난로에.
벽난로에
음,
자, 벽난로에서 불을 떼니까 연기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죠?
연기가. 응.
네네.
흉내만 내는 거예요.
연, 헐, 헐, 헐.
어떤 거? 이거?
네.
일자 무식자가 집을 그려놓고 굴뚝을 그려놓고
이거 같은데? 이래봐. 자, 요거 봐.
산을 그려놓고
아, 이거예요?
이게 뭐냐 그러니까 편지를 보내라 그러니까 집에 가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다고. <laughs> 딱 그래.
맞네. 그 상형문자니까.
상형 문자를 쓰는 아주 무식자가 아유
선생님 잘했네.
편지를 그래 썼다잖아. 군대 가서 물을 물을까 그림을 그려갖고 오는 거야.
이거는 누가 써놓은 거예요?
선생님이요.
아, 선생님 거라고요?
예.
여기 이게?
네.
요건 없이, 얘는 없이.
이거 아니고, 이걸 할람 하고, 이걸 할람 하고.
음. 아, 아, 네.
둘 중에 하나예요.
헐, 인.
1.
네.
이게 뭐예요, 이거?
해.
햇빛, 햇빛, 햇빛.
요거, 빛, 빛. 자, 여기다 점을 찍으면 이 고대에는 이게 점이 없어. 그 점인데 중대에는 이게 점이 있어. 그리고 고대에는 여기다 그냥 빨간 칠했어. 그 주추.
응.
뿌리 찍어가지고 빨간 칠하면 태양.
응.
된 게.
이건 볼펜이네.
모,
창, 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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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요?
네, 모.
자, 이거 봐.
뭐네.
네, 됐지, 그지? 그럼 여기서 난초를 하나 그래.
음.
이게 무슨 뜻이냐면 풀,
네.
산이야, 산, 그지? 산.
네.
산에 풀이 났지, 그지? 앞에 풀이 나서 산이란 말이야.
네, 네, 네.
그걸 난초로 표현했는데, 자, 구름을 그릴 적에 어디가 작게 하나,
네. 음.
두 개,
둘,
이렇게.
모,
이게 뭐라고?
모.
모.
그다음 비.
그러니까 이게 점을 뭐
점을 모. 응.
네, 네.
해가
저문다.
저문다.
넘어가는 거지 지금.
네, 네.
산 너머에 있지, 그지?
네.
네.
어서 오세요.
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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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로. 밥 안 먹지?
<laughs>
예. <laughs> 그 다음에 피, 이봐.
비, 비.
안녕하세요.
이건 조심해야 되는 게, 자, 먼저, 자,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새 부리를 먼저 그려라.
근데 하가 되겠다.
정말. 음.
야, 이게 독수리가 어떻게 되는데. 여기다가 이거
얘가 독수리 같다, 선생님.
고니가
응.
하나만 됐지, 그지?
네.
그럼 하나는 됐는데 거기다가 쭉 내려긋고
날개.
이렇게.
비.
야, 이건 잘못됐다. 이거 하지 말아야 돼.
어.
어저께 더 잘 됐다.
요걸로 해야 되겠다.
그걸 잘라서 붙이면 되겠네.
그러니까.
이렇게. 그게 더 낫대요.
그걸 잘라서 붙여.
이게 더 나아.
아, 이것도 괜찮아요.
아니, 이거 없이,
그래도 괜찮아요.
예, 예.
이거 없이.
네.
이거 있어도 괜찮아요.
요거.
조.
자, 저는 여봐. 이게 눈이 이래 커, 여기.
음.
<laughs>
눈이 튀어나왔나?
눈이 튀어나왔어.
뿅.
갑상선 걸렸어. <laughs>
암놈이야?
쓴 놈이겠지. <laughs>
갑상선은 여자가 많이 걸려.
환.
눈을 점을 찍어도 되겠다.
네.
새거네. 새가 나뭇가지에 앉았네. 자, 이거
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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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간다. 환.
돌아올 환.
환생한 거야?
돌아간다.
새가 돌아간다는 얘기지. 집으로.
자, 이걸 할 적에 이렇게 했지, 그지?
내가 지니까. 네.
이거 또 이자로 오다가 뒤로 가다 이렇게, 이렇게.
음,
그 다음에 여기서 지팽이를 휘어, 이렇게.
하나.
음.
이렇게 잡았지, 그지?
네네.
지금 이거, 이 손.
네네.
이게 이제 이렇게 손을 잡은 거지, 그지?
네.
어디를 부지런히 간다고 막 지팽이 잡고 가네.
예, 예,
응, 응.
돌아간다.
예, 예.
집으로 돌아간다.
이게 5,000년 한, 이거는 지금 6,000년 정도의 고대 이집트 상형 문자예요.
응, 상형 문자.
우리가 다 이집트 문자를 가지고 살고 있어요.
응, 상형 문자가 돼.
예.
이집트 문자는 상형 문자가 돼.
네. 요 있어요. 여기 봐.
초.
이거요.
네, 초.
나무 가지에
네네네.
새추잔에 새가 아주 엄청 많이 있어. 마음으로 보는 거예요, 이렇게.
네,
내 밑에 사람이 있잖아.
네.
마음심이 사람이거든.
음,
나무에 새가 많이 앉았어.
아, 네네. 그러면 이렇게 쓰시면 돼요.
자, 봐. 여기서 이렇게 내려갔지, 그냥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갖다 붙이는 데가 다 틀려. 요거, 여기 같은 데 전선은 같은 데 붙이는데, 그러면 여기서, 자, 여기서
네네. 네, 안 됐어요. 네. 마음 심자를. 객, 객.
객은 집을 떠나요?
네.
객사. 아, 객사니까. 자, 여기는, 자, 여기서 중심을 잡아가서 이렇게 휘어. 이렇게 휘어. 동그란 걸 하나 더 하고, 기분 좋으면 한 개 더 해. 기분 좋으면 한 개 더 쌓아도 돼. 이렇게. 이렇게. 왜, 여기 지붕 위에 있잖아. 예.
치매 끝에.
지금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기둥, 기둥. 여기로 하나 가고, 여기로 하나 가고, 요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문이 똑바로 하면 안 돼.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물론 선생님 전공인데.
응?
진짜 디테일하게.
응.
견, 견,
이게 길, 이 뭐지, 뭔
객.
객.
객자.
네, 초객.
아, 객사를 이래 했구나.
네, 네.
근데 여기를 좀 뭐 조금 더 두껍게. 응? 응. 지금 그림 전문가가 하니까 그리기 바빠.
견,
어디 있어?
견.
이거요?
네.
이건 개로 하자면은 개. 독새 새끼 같다 이건 또. <laughs> 응?
푼다는 건데.
그러니까 견.
견.
전 했잖아요.
네, 개가 아니고.
어?
벗견자?
아, 볼견자요?
예.
음, 음.
그게 눈을 크게 해놨구나. 그럼 그것도 이거 갖다 써.
참.
응. 개견자인지 알고 볼견, 나봐. 나.
아, 네. 명월.
자, 이걸 작게 해. 요렇게.
네, 네.
위에 뭐 붙어야 되니까 이건 작게. 요렇게, 요렇게.
월,
머리 어디 있어?
월, 명, 월.
이렇게 돌아야 돼. 여섯 이렇게 돌아오니까 월이 안 나와. 자, 이렇게.
아, 아, 네.
이 붓이 봐. 이렇게.
네, 네.
이렇게. 자, 이 월자하고 여기다 점을 하나 찍는 거, 두 개 찍는 거, 시대 차이가 1000년 정도 시대 차이가 있어.
찍어놓은 거.
처음에 월이 이렇게 생겼다가 시대가 한 1000년 지나니까 점을 하나 넣었어, 그지? 한 1000년 더 지나면 점을 두 개 넣어서 현재 달월자가 된 거야. 된 게.
장.
장.
네.
자, 이 시대에는 그러니까 글씨가 뭘로 했냐면 사과, 참, 과일, 사람, 돌멩이, 바우, 물, 구름, 하늘 요거 몇 가지 가지고 글자를 문자를 만들었어. 그 언어 표현을 그렇게 했지. 어디 있어?
손.
자, 여기서 자, 이 가운데 머리가 제일 길어.
<laughs> 긴장.
이렇게 머리가 길다는 뜻이야.
응.
음, 네네.
긴장자.
가.
요거
네.
여기는 보면 왜 이렇게 해놨는지 나도 이해를 못하겠어. 자,
노래가.
도끼도 있네.
이 가짜가
응.
산도 있고 도끼도 있고.
입, 입, 입.
입이에 입.
입이에요.
노래로, 응. 입으로 노래를
노래로, 입으로.
입을 하나 있지, 그지?
부른다.
네.
또
입으로 노래하는데 도끼를 때려.
입을 또 하나. 그러니까, 그렇더라고.
근데 그 어제 거기에 보니까 그렇게 나와 있어.
나와 있더라, 이렇게.
자, 입이 두 개지, 그지?
네.
그럼 여기서 도끼를
합창하네, 합창하네.
응.
이렇게 했지, 그지? 그럼 여기서 이렇게 가야지.
네. 도끼를.
근데 왜 그래놨는지 모르겠어. 이 입을 이래. 이 노래 가짜야.
이게 입이에요?
그러니까, 예.
노래 가짜래요.
입이에 입.
입으로 노래 부른다는데 이걸 왜 해놨는지 모르겠어.
도끼를.
도끼를.
네.
그러니까 말을 잘 해야지 잘못하면 도끼로 입을 자른다 이 말이야.
네.
<laughs>
아이고, 무서워.
그 밑에 도끼 들었다.
예?
하, 하,
예, 독이 들었다 이
하, 아래.
하.
말이야. 그
도끼 들었다.
노래도 못하겠네,
밑에.
아래 하.
예.
무서워서.
그러니까 아무 말이나 함부로 하면 안 된다 이 말이야. 꿈보다 해몽이 좋지요?
예.
<laughs> 그래요, 우치.
음.
네. 청,
이게 무슨 자라고?
청.
청?
응.
이거는 먼저 밑에 반을 했으면 이렇게 하라고.
네.
자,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반 이상 써야 되겠다. 그죠?
이렇게. 자, 여기에서 동글레미가 하나 있고, 푸를 청이잖아요.
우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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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물 하나.
그지?
예.
그러니까 나무 이파리 하나 푸르다, 둘, 셋.
우물 사이에 나무가 있으면 콩도 먹어, 물 먹고.
싸죠.
음.
그 다음에 산.
정산?
정산.
요거는 또 요렇게 할 수도 있어.
청산.
음, 대박.
틀리지?
예,
여기 하나 더 있지? 이쪽으로.
예,
그게 더 멋있어요.
요렇게 할 수도 있고, 산만 표현해 주면 이 산이 왜 이걸 이렇게 표현하면 저기 어디 산자 있는데?
예.
저기 위에 있잖아요.
이거.
예.
그 아래하.
아래하, 그건
어디 있어?
아래하.
아래하라며.
이거 아래하. 산 없어요, 선생님.
여긴 없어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니야. 이 산 밑에 이 하나가 있다 해가지고
아래하. <laughs> 밑에.
아, 그래서 아래하가 되나요?
여기 글씨고 이건 글씨가 아니야.
음.
자, 여기서 오려서 붙여.
네, 네. 네.
약간 없었어요?
요도 쓰지.
어, 어.
또 펴봐.
뭘 어디서 붙여요?
아, 짜집기지. 저 잘못된 거.
아까 독수리.
응.
아,
김립시 일모
자,
짜기기가 될까? 붙일 텐데.
배용
잘라서 붙이면 됩니다.
김니파.
립.
이것도 여기서 이렇게 디가 이래.
음,
여기에서 이렇게 디가 있까 안 되는 거야.
맞아.
자, 이렇게. 자,
얘는 무슨 자죠?
립.
잡아.
립, 김립?
음,
자, 이렇게.
네. 아, 이렇게.
이랬는데 붓을 이래가지고 이렇게 디가니까 안 돼, 안 돼.
아, 이렇게 하니까
누구 우리 회원 그 대우 그래. 그거 안 돼. 그러면 시자는 조금 편하게 쓰려면은, 하나, 둘, 그런 좀 편하지.
시. 네.
꼬불꼬불하지 않고, 그래?
네, 네.
이거 그러면 무교동까지 가는 겁니까?
아니, 이거 지금 이 작품을 해놓으면은, 여러 개를 해놓으면은, 가을에 가면 그 2만 원씩에 하는 표구가 있어.
네, 네, 네.
그게 해놓고 1년 내내 써먹어요. 1년 내내 뭐 군청이 내고 문화원에 내고 뭘 표구를 해놓고. 네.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이렇게 됐지, 그지?
일모. 네.
지금 여기서 한번 기교를 한번 부리자고. 기교 못을 잘 부려야 돼. 예. 이걸 누가 물으면 이게 뭔자예요 물으면 절대 일자를 하지 마라.
1. 그럼 뭐라 해야 돼?
그런 자가 있어. 이렇게 하라.
어,
네. <laughs>
하나를 물으면요 모르는 걸 나중에 물어요.
네.
이건 뭔자요? 하죠. 이러면 또 물어. 이건 또 뭔자 이런다. 그러니까 모를 수가 있어. 아, 그런 자가 있어 이래라고.
그 태양인가 봐요.
<laughs>
이래도 되잖아요.
일모.
네.
삐딱하게.
네.
네.
이렇게 휘어. 또 여기 붓이 들어갈 적에 이렇게 이렇게. 이게 마지막은 길게 해도 되고 짧게 해도 글씨 균형에 맞게. 그 다음에 여기서 맞지? 너무 많이 당기지 말고 당기는 칙만 해주면 돼.
네.
아주 야가 이 글자에 병이 걸렸나. <laughs> 당겨.
왜 병 걸려요?
길게 빼느라고.
이게 쓰기가 힘들어가지고.
잘 안 돼요.
<laughs> 그럼 여기 끝이지, 그지?
보기에는 쉬워 보이는데.
네.
끝에서 이렇게
정암이잖아, 정.
서,
영.
영, 숙이지, 점세개지, 삼수지.
네.
음.
정. 감사합니다.
오케이.
그 숙자를 그렇게 쓰시는 거예요?
숙자.
그러니까.
야, 그러니까 이거를 이해를 해보면 쉬워요. 똑같아. 윗상자잖아요, 그죠?
예.
똑같아. 삼수고.
예.
원리가 자, 요렇게 하고
네.
요건 짜집기는 요거 끊어서 여기다 갖다 붙여.
네. 네, 네.
요거 없어도 돼. 뭐 알아서 해, 이제는.
아, 요것만 붙여도 된다. 조금 덜 쓰면 좋죠, 뭐.
다음 주 그거 하면 좋고. 예.